중고차는 뉴정우모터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뉴정우모터스 대표 김영주입니다. 자, 오늘은 저희가 12층에 올라와 있습니다.
네.
저희 건물이 1층부터 13층까지 있는데 저희 차량이 모두 실내에 들어와 있습니다.
네.
자, 오늘은요 1,000만 원에서 2천만 원대 가성비가 좋은 수입차,
네. 또 인기 많은.
괜찮은 차량들이 많이 나옵니다.
아, 네.
벤츠, BM, 아우디, 인피니티. 근데 차가 큰 차가 아니야.
종류별로. 아, 좀 작은 차예요?
중소형.
아, 아반떼급?
진짜 아반떼급.
아, 딱
집에 있는 사모님 사주면 진짜 좋은 차.
아니면 자제분들.
자제분들, 그리고 또 이제 뭐 가까운 데 왔다 갔다 하시는 분들, 또 큰 차가 필요 없으신 분들, 휘발유 2대, 디젤 2대, 총 저희가 4대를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네. 네. 또 그렇게.
오늘 나온 차량들 말고 여러분들이 더 많은 차량을 보고 싶으시면요, 네이버에서 정우모터스를 검색하시면 더 많은 차량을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자, 오늘의 첫 번째 차량은 뭐냐? 1,000만 원대 초반에 진짜 가성비가 좋은 BMW 118D.
이거 명차예요.
아, 이 조이 모델 타봤지?
나 이거 2년 탔어요. <laughs> 네.
아, 나도 이거 타봤거든?
네.
생각보다 재밌어.
차가 되게 잘 나가고 연비도 엄청 좋고 잔고장이 없어요.
잘 나가고 연비 좋고 잔고장도 별로 없어.
네.
맞아. 이거 모르시는 분들 많은데 118D가 진짜 잔고장 없습니다. 아반떼보다 100배 나요.
<laughs> 아, 100배.
지금 아반떼 너 지금 18년식 살려면 얼마 줘야 되는데?
맞아요. <laughs> 네. 한 1000 초반?
1,000 한 200, 300 줘야 돼.
그렇죠.
아반떼도. 근데 얘가 얼마야? 1,330만 원.
아, 그 돈이구나.
아반떼랑 똑같아.
네.
얘가 신차가가 얼마냐? 3,670인데 와, 이게 차값이 30%밖에 안 해요. 그래서 아반떼랑 한번 비교 한번 해보세요.
와.
주행거리도 좋아요. 78,000km.
아, 짧구나.
가장 또 인기 있는 흰색이고요.
네.
양쪽에 휀다 두 개만 단순 교환 있습니다. 자, 크기는 맞아요. 아반떼 크기인데 운전하면 진짜 재밌고요. 연비도 16에서 18.
그렇죠.
연비 진짜 잘 나옵니다. 일단 양쪽에 헤드램프 금광 하나 깨진 거 없습니다. 여기 라지에다 그릴도 스크래치 없고 본넷의 도장 상태도 어우 깨끗해요. 돌팀이 1도 없습니다.
아, 관리를 한차네.
붓칠한 것도 없습니다, 여러분.
네.
전면 유리에 또 썬팅되어 있기 때문에 추가로 썬팅 안 하셔도 되고요. 타이어 한번 볼까요? 와, 타이어도 새 겁니다. 타이어도 교환해놨어요.
타이어까지.
네, 타이어까지 다 교환을 해놨고, 또 좋은 건 뭐냐, 얘가 엔진 오일, 디퍼런셜 오일, 브레이크 오일, 타이어 다 갈아놨어요.
네.
그러니까 예방 정비가 돼 있다.
와, 한 100만 원 아끼는 거 아니에요?
요거만 해도 100만 원.
그렇죠.
타이어 50, 엔진 오일, 브레이크 오일, 디퍼런셜 오일 다 해서 한 100 정도는 아낄 수 있습니다. 예방 정비가 돼 있는 거예요. 사이드미러 깨진 거 없고요.
앞문, 뒷문, 뒤 휀다까지 진짜 깨끗해요.
대표님, 이게 생긴 게 한 i30 정도 생각하면 될까요?
와, 그지? i30랑 비슷해. i30랑 비슷합니다, 여러분. 연비 진짜 좋아요. 잘 나갑니다. 안에도 보세요. 시트가 갈라짐이 없습니다. 전동의 메모리 시트까지 네, 들어가 있고 뒷좌석도 보세요. 그냥 아반떼 정도 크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차체가 그렇게 크진 않아요. 그래서 뭐 가까운데 아니면 장거리 뛰도 괜찮고요. 차 디자인이 괜찮습니다. 118D 네, 모델입니다. 양쪽에 후미등 금각 하나 깨진 거 없이 깨끗하고 안에도 나름 그래도 트렁크 공간이 있어요. 또 6대4 폴딩이 되기 때문에 짐을 더 많이 실으려면 접어서 사용하시면 되고요.
넓어요.
뒷유리 썬팅 되어 있기 때문에 추가로 썬팅도 안 하셔도 되고요. 조수석에 한번 볼까요? 뒤 휀다, 아, 외관이 진짜 깨끗해요.
아, 관리 진짜 잘했다.
없어. 돌팀이 없습니다.
네.
붙이란 것도 없어요. 78,000km예요. 일단은 엔진 소리 네, 조용합니다. 그리고 시트 색깔이 괜찮아요. 안에 보세요. 진짜 막탄 차량이 아닙니다. 깨끗하게 잘 탔어요.
예, 사용감이 없어요.
네, 그리고 후진 넣었을 때 후방 카메라 화질 깨끗하게 잘 나오고요. 블랙박스 2채널이 있고요. 여기 보시면 또 하이패스도 싸제로 만들었기 때문에 그냥 쓰시면 됩니다. 운전석에 열선, 조수석에도 열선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오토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전면 센터에도 버튼 까짐이 없고 대시보드 쪽도 깨끗하고 핸들은 이렇게 핸들 카바를 네, 씌워 놓으셨습니다. 제가 이 차 한번 타봤거든, 나도.
네.
아, 진짜 잘 나가.
아반떼는 이렇게 안 나가요.
아, 안 나가. 아반떼는 치고 나가는 맛이 없잖아.
못해요, 그거.
아, 못해. 얘는 진짜 잘 나갑니다, 여러분.
네. 아, 재밌습니다.
재밌는 차량에서 한번 타보세요. 1330이면요, 진짜 여러분 아반떼하고 별 차이가 안 납니다, 여러분.
네, 연식도 좋으니까.
18년식이 뭐야? 지금 아반떼 비교 한번 해보세요.
그러니까요.
K3도 살려면 1,000만 원 넘게 줘야 됩니다, 여러분.
맞네.
1,000만 원대 가성비 좋은 차량 인피니티 Q30입니다.
이거 우리 채널에서 은근 인기 많죠?
많아요.
<laughs> 그러니까.
얘는 찍으면 다 나가.
아, 신기해.
자, 2.0의 프리미엄 모델입니다.
네.
1인 신조 2018년식 1230, 1230, 12만 킬로.
아, 신조형. 키로수일까요? 아, 12만 킬로?
자, 2000cc 휘발유 모델입니다.
아, 싸다. 네.
미세누유 없는 완전 무사고에 미션 오일 배터리까지 교체가 돼 있고요. 이게 왜 차가 괜찮냐?
네.
솔직히 얘가 처음에 나왔을 때는 별로 인기가 없었어. 얘가 원래 이제 인피니티하고 벤츠랑 합작으로 만든 거예요. 그러니까 벤츠의 거의 한 50%는 벤츠라고 보면 돼.
맞아요. 아내가 되게 비슷하죠?
그렇죠.
네.
아니면 키도 그렇고 안에 보시면 거의 벤츠입니다, 여러분. 뭐 완전 벤츠는 아니지만 벤츠랑 인피니티랑 합작으로 만들었습니다.
<laughs> 그렇지. 네.
휘발유인데 얘도 1230. 그러니까 아반떼랑 비교하면 돼.
괜찮네. 그러니까.
아반떼 18년식 얼마? 1,000만 원 넘게 줘야 됩니다.
요즘 얘가 좀 잘 나가는 이유가 뭐예요?
잘 나가는 이유는 가격이 괜찮잖아. 금액대가 1,000만 원대 한 초반에 형성돼 있잖아.
금액대가. 아, 그렇죠.
근데 뭐 아무리 얘도 뭐 장점도 있고 단점도 있는데 나는 그래도 가격적인 메리트가 있잖아.
아, 그렇죠.
나름 1230이면 괜찮은 거예요. 자, 일단은 디자인이 괜찮아. 아, 이 디자인이 이쁘잖아.
아, 생긴 게 진짜 멋있어요. 네, 진짜 예쁘게 생겼어요.
아, 진짜 괜찮아요, 여러분. 보세요. 아, 여기 양쪽에 헤드램프 깨끗하죠? 안개등도 깨진 거 없고 낮에다 그릴 스크래치 없고요. 본넷의 도장 상태도 깨끗해요. 전면 유리 썬팅 돼 있고 타이어도 앞에는 한 30%. 휠 보세요. 깨끗하죠?
아, 이쁘다.
휠도 이뻐요.
진짜 이쁘다.
2000cc입니다. 사이드미러 깨진 거 없고요. 그리고 앞문, 뒷문, 뒤 휀다까지 도장 상태 네, 깨끗합니다. 여기도 보시면 네, 몰딩에 물때 낀 게 없습니다. 시트도 보세요. 이렇게 와, 가죽에 또 웃긴 건 저거예요.
네.
세모. <clears throat> 여기는 또 가죽.
아, 스웨이드. 가죽.
근데 하얀색으로 퀼트 보면 요거만 보면 벤츠야.
아, 그러네.
요게 원래 이제 C클래스에 들어간 거죠.
그러니까 여기랑 여기 이거 여기랑.
핸들도 거의 벤츠 핸들, 3포크.
그러네.
핸들도 거의 보면 벤츠라고 보시면 돼요.
버튼 봐봐. <laughs>
이게 벤츠의 감성이 들어가 있습니다. 뒤에도 보시면 뭐 아반떼 정도 크기. 근데 시트가 이뻐요, 나름.
아, 이쁘다. 멋있다.
뒤에 휠도 깨끗하죠. 근데 뒤에 디자인도 괜찮아요.
아, 진짜 이쁘게 나왔어요, 차.
디자인이 이게 이제 어떻게 보면은 소형 SUV랑 승용이랑 같이 섞여 있는 거예요.
네. 아, 그렇죠.
이게 딱 디자인만 봤을 때는 괜찮습니다.
네.
이게 디자인이 이뻐요.
네, 진짜 이쁘게 나왔다.
머플러도 봐봐. 듀얼 머플러 싹 들어가 있잖아. 디퓨저 라인도 이렇게 깨끗하게. 뒤에도 보시면 디자인이 좋습니다. 안에도 보시면은 이렇게 수납 공간 네, 넉넉합니다. 그리고 블랙박스 2채널에 뭐 뒷유리 썬팅돼 있고, 자, 조수석이 휠도 깨끗해요. 근데 외관도 흠 잡을 데가 없어요. 뒤핸다, 뒷문, 앞문, 사이드미러까지 여러분 깨끗합니다. 처음에 타면 벤츠 같아요, 진짜로.
여기 이거 버튼도.
버튼도 맞아요. 요것도 벤츠의 감성.
그래.
키도 누가 보면 뒤로 보면 벤츠인 줄 알아.
이렇게 보면 벤츠.
이렇게 하면 인피니티예요. <laughs> 디자인이. 그래서 벤츠의 감성이 녹아있다. 여성분들 타면 괜찮아. 차가 괜찮습니다, 여러분. 보시면은 크루즈 버튼 네, 들어가 있고요. paddle shift 있네요. 12만 킬로 주행을 했고요. 운전석에 열선, 조수석에도 열선 들어가 있네요. 그리고 오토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요 기아봉이 재밌어.
그러니까 좀 신기하게 생겼어.
요게 신기하게 생겼어. 주차는 이렇게 파킹, 드라이브. 되게 귀엽네, 차가.
네.
요게 여성분들 집에 있는 사모님 사주면 좋을 것 같아요.
맞아요.
딱 보면 벤츠인지 압니다, 여러분. 이렇게 보면 네, 벤츠예요. 나름 그래도 블랙박스 네, 들어가 있고요. 위에 보시면은 글라스 루프네요. 얘는 선루프는 아니고 글라스 루프가 네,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도 뭐 개방감이 있어요. 그리고 조수석의 시트 컨디션도 깨끗해요. 깨끗하게 잘 탔습니다. 저 전면 센터에도 버튼까지 없고요. 아까 후방 카메라 있었나? 후방 카메라도 이렇게 화질 깨끗하게 네, 잘 네, 들어옵니다. 나름 그래도 가성비가 좋아요, 얘가.
얘도 또 차 엄청 잘 나가잖아요.
잘 나가지. 얘 잘 나가요.
얘도 밟으면 쭉쭉 나가잖아.
쭉쭉 나가요. 아반떼하고 달라. 타보세요. 진짜 잘 나갑니다. 연비 따실 거면 요거 인피니티.
네.
아니 요거 128D.
네.
얘는 휘발유.
아, 좋습니다.
1인 신조예요. 세 번째 보실 차량은요, 아우디 A3입니다.
아, 3요?
A3. 얘도 아반떼급이야.
좀 더 작은 거죠?
얘도 아반떼급이에요.
<laughs> 아, 귀엽게 생겼어요?
네, 35 TDI 다이나믹 모델입니다. 2000cc 네, 디젤 모델입니다. 2000cc 디젤이에요.
아, 디젤이구나.
2015년 네, 3월에 최초 등록했고 76,000km.
아,
얘도 주행거리 좋아요. 76,000. 네, 2000cc 디젤입니다. 연비가 좋아. 얘도 16에서 17 나와요.
오, 좋아요.
16에서 17. 조수석에 휀다 하나만 단순 교환 있고요. 가격인데 괜찮아. 1,190만 원.
와, 진짜 싸다.
싸야.
그러니까요.
이거 뭐 제가 말했잖아요. 아반떼 살 돈이면 산다고.
그러면 얘는 그냥 그 장거리 출퇴근용으로 너무 좋아 보여요.
좋지.
그러니까요.
연비가 좋기 때문에 연비 걱정되시는 분들 괜찮고, 집에 있는 사모님 사주면 좋아요.
너무 좋습니다.
사회초년생도 괜찮고요. 자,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7만 킬로를 주행한 무사고 차량이고요. 양쪽에 헤드램프 깨끗합니다. 라제다 그릴 스크래치 없고요. 본넷의 도장 상태도 깨끗해요. 긁힘 없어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전면 유리, 네, 썬팅 돼 있고요. 타이어 한번 볼까요? 타이어도 60% 정도 남아 있습니다. 휠도 깨끗하고 사이드미러 깨진 거 없고요. 그리고 앞문, 뒷문, 뒤 휀다까지 깨끗합니다. 외관 상태가 아주 깨끗해요. 안에 보시면 전동 시트가 들어가 있고요. 네, 시트 컨디션도 네, 깨끗합니다. 뒤에도 마찬가지로요. 아반떼 정도 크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게 넓지는 않습니다. 뒤에 휠도 깨끗하고요. 타이어 뒤에도 70% 이상 남아 있습니다. 자, 후미 쪽 보겠습니다. 아, 근데 뒤에도 이뻐요.
네. 되게 귀엽게 생겼어요.
네, 1,000만 원대 초반이면은 나쁘지 않습니다.
<laughs> 네.
양쪽에 후미등 뭐 금광 하나 깨진 거 없고요. 안에 보시면 트렁크 공간은 차체에 비해서 커요. 나름 그래도 넓어요.
나름 넓네.
조수석 쪽으로 한번 볼까요? 뒤 휀다, 그리고 뒷문, 앞문, 사이드미러까지 깨끗합니다. 문콩이나 스크래치, 네, 붓칠한 거 전혀 보이지 않아요. 핸들도 깨끗합니다. 또 S라인, S라인 들어가 있는 겁니다. S라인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보시면은 썬루프도 들어가 있습니다. 썬루프 들어가 있죠. 그리고 후진 넣었을 때 후방 카메라도 네, 들어가 있고요. 운전석에 열선, 조수석에도 열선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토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버튼 시동, 오토 홀드 기능, 전자 파킹 있습니다. 블랙박스가 two 채널 들어가 있기 때문에 추가로 설치 안 하셔도 되고요. 조수석도 보신 바와 같이 네, 깨끗합니다. 자, 세 번째 가성비 좋은 차량 아우디 A3입니다. 35 TDI 다이나믹 모델이고요. 2015년식에 76,000km 무사고 차량이고요. 오늘 판매가가 1,190만 원.
아, 너무 좋습니다. 네.
오늘 나온 차 중에서 어떻게 보면 가장 비싼 차량입니다.
아, 확실히 벤츠니까.
벤츠요.
네.
가장 인기가 좋은 벤츠 C200 네, C200입니다. 1인 신조 46,000km.
와, 진짜 짧다.
예, 2017년식이고요. 2016년 12월에 최초 등록했습니다.
네.
여기는 이제 미세누유 없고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 대신 이제 운전석에 앞 휀다, 뒤 휀다는 판금, 교환은 아니고 판금만 살짝 들어가 있고, 가격이 괜찮아.
방금. 네.
1,790만 원.
아, 얘도 금액이 많이 내려왔구나.
아, 싼 거예요. 벤츠는 원래 이제 인기 차종입니다. 얘는 비인기 차종이 아니에요. 인기 차종 C클래스 C200은 많이 찾아.
네.
여성분들도 많이 찾고 사회 초년생도 많이 찾고 일반 소비자들이 많이 찾아요.
아, 그렇죠.
다 1800 이상 나와 있어요. 싼 겁니다. 1790. 자, 1인 신조에 46,000km. 아, 근데 확실히 주행거리가 짧아서 아, 진짜 이쁘지 않아?
아, 생긴 게 확실히 이쁘긴 해요.
동글동글 해갖고 뭐 오늘 나온 차 중에 가장 중요한 벤츠.
네, 확실히. 그러니까.
삼각별 벤츠 괜찮죠?
그렇지.
그리고 본넷에 돌팀 없어요. 진짜 깨끗합니다. 전면 유리 썬팅돼 있고 썬루프 있고요. 타이어도 와, 좋은 거 들어가 있습니다. 타이어도 새 겁니다.
어우, 새거 좋아요.
새 거요. 타이어가 어디 거 들어가 있냐? 굿이어 겁니다. 굿이어. 그리고 휠 깨끗하죠? 사이드미러 깨진 거 없고요. 와, 외관이 진짜 깨끗해요.
하나도 없네.
하나도 없어요.
네.
진짜 안에도 보세요. 시트 상태 이렇게 깨끗합니다, 여러분. 뭐 아반떼 살 돈이면 사는 거야. 아반떼 다 2천만 원 줘야 되잖아.
우리는 아반떼 안 팔아, 그럼?
우리는 아반떼가 별로 없어. <laughs> 우리 진짜 아반떼가 별로 없어요.
<laughs>
나 아반떼가 잘 안 뜨잖아.
아, 그래서. 아, 맞네. <laughs> 아, 그러네.
돈이 안 돼, 아반떼는. 자, 뒤에도 보세요. 네, 시트 네, 깨끗하고요. 뒤에 똑같이 굿이어 타이어인데 타이어는 새 겁니다. 그리고 뒤에 휠도 깨끗하고. 아, 근데 난 뒤에가 이뻐. C클래스. 아, 집에 있는 사모님 사주면 너무 좋지 않냐.
아, 그러네. 아, 뒤에가 확, 확 이쁘네.
아반떼 살 돈으로.
맞아요.
이쁘지. 벌써 아반떼 타고 애들 학교 데려다 주는 거하고 벤츠 타고 학교 주는 거하고 다릅니다, 여러분.
<laughs> 아, 그건 맞죠?
응? 달라요.
예.
애들이 초등학교 때 모르지 중학교 올라오면 알아. 우리 엄마가 벤츠를 타는지 아반떼를 타는지.
아, 맞아요.
있어요, 그게.
연우도 알아요?
너는 아직 모르지.
아, 아직 몰라요?
이건 이제 중학교 정도 올라가야 알지.
아, 중학생 정도 돼야.
중학교 정도 올라가야 알지. 자, 양쪽에 후미. 근데 뒤에가 진짜 이뻐요. 깨끗합니다. 근데 외관 상태가 진짜 깨끗하다. 잘 탔습니다. 여기는 이제 원래 있던 정품 매트 들어가 있고요. 바닥에 오염된 거 없습니다. 뒷유리 썬팅 돼 있고요. 자, 조수석에 뒤핸다, 뒷문, 앞문. 와, 진짜 깨끗해.
오, 네, 이 차도 굉장히 깨끗해요.
없어요. 아, 자, 요런 거 집에 있는 사모님, 아, 사주면 좋죠.
아, 그렇죠.
그리고 아들들, 딸들 좋지.
근데 그리고 중요한 거는 금액대가 부담이 안 되니까.
그렇죠. 위에 보시면 썬루프도 있습니다. 썬루프 들어가 있죠. 그리고 핸들 컨디션, 이제 3포크 핸들, 네, 들어가 있고, 버튼 시동, 운전석의 열선, 뭐 조수석의 열선, 전동 시트, 네, 들어가 있고요. 또 후진 넣었을 때 후방 카메라도 화질 이렇게 깨끗하게, 네, 선명하게 잘 나오고요. 전면 센터 쪽에 이런 버튼 까짐이 없습니다. 아, 근데 깨끗하게 잘 탔어요, 여러분. 1인 신조입니다. 키도 2개.
어떻게 있어요?
키도 이렇게 두 개 있기 때문에 키 걱정 없습니다. 전면 센터도 깨끗하고 대시보드 쪽도 깨끗합니고요. 여기 보시면 블랙박스는 있네요. 근데 하이패스는 여기다 벤츠 거 들어가 있네요. 뭐 전체적으로 나름 그래도 한 사람이 주행한 차량이기 때문에 뭐 차량 컨디션이 좋아요. 자, 오늘은 저희가 1,000만 원에서 2천만 원대의 가성비가 좋은 아우디, 벤츠, BMW, 인피니티 Q30까지 저희가 총 4대를 보여드렸습니다. 수입차기 때문에 예약금 100만 원만 보내주시면 전국 어디든 집 앞 배송이 됩니다.
100만 원.
3일 동안 충분히 타보시고요. 충분히 점검 받아보신 다음에 구입을 할지 반품을 할지 결정을 하시면 됩니다. 자, 오늘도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뉴정우모터스 대표 김영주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